오늘 안 박으면 까르노 불닭볶음면 먹으러 가자! <laughs> 저 진짜로 안 박으면 먹방인가요? 그거 신제품이던데 까르노 불닭볶음면. 하여튼 오늘 안 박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하여튼 오늘 컨텐츠는 드디어 희바가 오늘 구입하러 왔습니다. 바로 메달 교환소에서 사천 개로 얻을 수 있는 스킨이 있거든요. 바로 오늘 챔피언 상점에서 사천 메달로 얻을 수 있는 밀크웨이 스킨을 좀 오늘 얻어볼까 합니다, 여러분. 여러분 이거 여러분 나온 지 좀 됐죠? 오래됐죠, 여러분? 언제 나왔나요? 여러분 진짜 여러분 달빛술사 다음으로 다른 뭐 레전더리 스킨이 안 나와가지고 할 수 없이 사러 왔습니다. <laughs> 사천 개 모은 지 좀 됐는데 혹시나 해서 기다렸거든요. 새로운 거 나올까봐. 근데 안 나왔기 때문에 오늘 밀크웨이 달빛 스킨 얻으러 왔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뭐가 더 이쁘신가요? 뭐가 더 마음에 들어요? 기존 달빛술사 아니면은 밀크웨이 한번 투표해봅시다. 희바는 음... 밀크웨이요. <laughs> 밀크웨이가 더, 더 이쁘고 더 여왕 같아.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 대망의 한번 구입해볼까요? 진짜 힘들게 얻은 사천 메달로 한번 구입해볼게요. 근데 이거 산 다음에 바로 또 다른 거 레전더리 스킨 나오는 거 아니겠죠? 나 이렇게 뒤통수 맞는 거 아니겠지 설마? 여러분? 여러분 레전드 스킨인데 여러분 좋아요 눌러야겠죠? 좋아요 한 번씩 박아주세요. 박아 박아. 그리고 아직까지 시청자 아니신 분들 구독 누르시면서 시청자가 되어보세요. 하여튼 밀크웨이 달빛술사 스킨 얻어줍니다. 우후! 한번 입은 다음에 랜드칠 한번 가볼게요. 여러분 오늘 여러분 스킨을 구입한 이유가 단팥맛이랑 달빛술사랑 되게 여러분 잘 사용하고 있더라고요. 조합이 좋은 것 같아가지고 한번 진짜 희바도 한번 플레이하러 왔습니다. 단팥맛이랑 그리고 달빛술사 조합으로 오늘 랜드칠 한번 최고 점수 가볼까요? 그래서 희바의 달빛술사는 레벨 삼이고요. 아까 샀던 스킨이 바로 여기겠죠? 밀크웨이 달빛술사 스킨. 별가루 젤리 여러분 이십 점이 증가되네요. 여러분 능력이 있죠. 능력이 별가루 젤리 점수가 이십 점이 올라갑니다. 이십 점. 개꿀 아니야 개꿀? 같이 불러볼까요? 개꿀! 그래서 어, 소개를 보시면요, 긴 꿈의 끝에는 셀 수 없이 많은 별이 빛나고 있, 있었다. 눈을 감으면 우주 어디선가 부드러운 운율의 자장가가 들려온다고 합니다. 여러분 뭔가 진짜 우주스러운 스킨인가 본데? 우주의 여왕 밀크웨이 달빛술사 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장착을 해주면서 별가루 젤리 점수가 올라가겠죠? 와, 이뻐졌어요. 헉, 막 이런 느낌이네요. <laughs> 머릿결이 진짜 부드러워 보인다. 그쵸?
하여튼 달리는 모습과 뭔가 능력 쓸 때 모습을 좀 빨리 보고 싶네요. 그래서 오늘 그 오프닝 미션 안 박으면은 까르노 불닭볶음면 꼭 먹을 수 있게 오늘 또 한번 안 박아보겠습니다. <laughs> 또 안 박으면 또 뭔가 대리 아니냐 이런 멘트가 좀 있을 텐데 여러분 어김없이 히바의 실력입니다. 히바가 하는 거예요. 오해하지 마세요. 하여튼 랜드 칠 가자! 음유시인 되게 많다. 뭐야, 한 명이 없네요. 야, 떨린다 떨린다 떨린다. 과연 히바는 안 받게 될 것인지. <laughs> 하여튼 좋아요 천 개 이상 눌러주세요. 고맙습니다. 히바한테 응원 좀 해주세요. 여러분 미션 보니까, 오프닝 미션 보니까 웃기던데요. 히바니 안 박으면 뭐 놀이동산 가자고, 놀이동산? 그리고 또 분홍색 머리 하자고요? 에이, <laughs> 그건 좀 아니다. 하여튼 뭐 재미난 여러분 오프닝 미션 적으시면요, 제가 오프닝 읽어드리고 따로 여러분 또 영상을 찍, 여러분 찍습니다. 여러분 아시죠? 최근에 찍었던 게 그 기프트 카드. 아 맞다, 이거 여러분 오늘 영상에서 중간에 기프트 카드 오천 원짜리 영, 그거 나올 거예요. 여러분 찾아보세요. 오천 원짜리 기프트 카드 뿌릴 거니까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저번 영상 그 기프트 카드 좋아요가 천 개 넘었길래 또 준비해왔죠. 그쵸. 오늘 까르노 불닭볶음면 먹고 싶다. 그 신제품이던데, 그쵸? 꼭 먹어봅시다 여러분. 안 박아서. 안 받고 싶다. 좋아요. 이럴 때 꼭 박던데. 그쵸. 천만 점. 느낌 좋죠? 뭔가 이렇게 미션을 넣으니까 <laughs> 뭔가 더 흥미진진하고 재밌는 것 같아요. 인정하시죠? 인정. 오늘 설마 또 알파 먹는 거 아니겠지? 어, 나이스! 알파 먹었죠. 히바가 또 요즘 알파벳도 진짜 못 먹어요. 희박을, 희박을 이어서 알바, 알파에 못 먹는 희바, 알못바. 뭐지? <laughs> 뭔가 아이스크림 이름 같은데? 어, 떨린다. 천오백만 점. 어, 어떡하지? 느낌이 안 좋아, 여러분. 아, 못 먹었어! 내가, 여러분이, 여러분들이 더 떨려가지고 못 보게 다시. 어? 어? 좋아요. 나 지금 손이 아파요. 어떡하지? 우후. 아, 손 아파, 손 아파, 손 아파. 이천만 점 벌써, 여러분. 와. 벌써 여러분 이천만 점이에요. 점수 좋죠?
좋습니다. 후후! 후후! 좋습니다. 쉬워요, 쉬워요, 여러분. 원래 하던 대로, 하던 대로, 하던 대로. 하던 대로, 하던 대로. 아, 손이 너무 아파. 아, 그럼 이거, 이거 다음으로 제가 또 여러분 그거 모으고 있거든요? 어, 깜짝이야. 그, 머스터드만 맞나? 그 스킨 얻으려고 준비 중인데, 다 깨면 여러분 찍어볼게요. 그리고 기억의 섬은 아직도 하고 있고. 그 기억의 섬 어떻게 얻냐 이거 여러분. 오십 스테이지까지 어떻게 가? 과연 오늘 히바는 안 받게 될 것인지. 과연 노박이 될까요? 아, 노박이 될까? 후후! 좋습니다. 와, 진짜 빨라! 후후! 삼천만 점! 거대화! 먹어주면서 앞에 또 체력이 있죠? 좋아요. 오케이! 삼천 백만 점, 이백만 점. 한 번 더 막았어. 좋아. 여기 좀 위험하거든요? 여기 좀 위험해. 못, 안 먹더라도 부딪히지 말자. 호호! 점프하지마, 점프하지마, 점프하지마. 그쵸? 알파몬도 다 먹었어. 삼천사백만 점. 좋습니다. 여러분 또 뭔가 재미난 미션 뭐가 있을까요? 뭐 놀이동산도 얘기하시던데 그걸 찍으러 가면은 저 거의 이틀 동안 영상 없을걸요? <laughs> 놀이동산? 서울로 가면은? 우후! 아, 못 먹었다. 곰자리 파티. 삼천육백만 점. 좋습니다. 자석 먹으면서 내려, 가면 되겠죠? 선달리기 사천만 점 가는 거냐 이거? 선달리기 사천만 점? 우와, 점수 보소. 뭐야? 아, 체력 없는 거, 체력이 없는 거죠? 나 안 박은 거죠, 여러분? 와, 여러분 이뻐요. 뭐야? 잠깐만요. 박은 거야, 뭐야? 나 모르겠어요. 뭐지? 박은 거야? 여러분 되게 이쁘다. 그쵸? 아, 잠깐만, 이거 박은 거 아니에요? 이거 박은 거 아니에요? 와, 되게 이쁜데, 그쵸? 우와, 달 보면은 하얀 색깔 달이 있네. 하얀 색깔 달. 하얀 색깔 달이 있네? 뭐지? 나 뭐야? 박은 거야, 뭐야? 우후! 체력이 없던 것 같아요, 여러분. 체력이 없던 것 같아요. 떨어지는 거 모션 때문에. 우와, 여러분 사천오백만 점이에요. 되게 이뻐, 달. 그쵸? 박지 말자! 박지 말자! 제발!
챗! 아! <laughs> 안 박았어, 여러분. 안 박았는데 이거 어떡하지? 이거 까르노 불닭볶음면 먹는 거예요, 여러분? 어떡하지? <laughs> 경기 결과. 헐! 저 오 등 했네요? <laughs> 그래도 뭐 마이너스는 아니니까. 와, 오천삼백만 점. 조이수님, 이야, 잘하시네. 하여튼 골상 한번 까봅시다. 골상 가자! 깰낄폭탄과 영혼의 물약. 여러분, 저 오늘 안 박은 거 맞죠? 여러분들이 좀 판단 좀, 좀 해주세요. 댓글에다가. 안 박았으면 진짜 까르노 불닭볶음면 또 뭐러 오겠습니다. 그러니까 쿠키런과 이어진 영상에서. 아시겠죠? <laughs> 하여튼 그래서 미션은 여러분 뭐, 뭐 재밌는 것도 좋고요, 게임이랑 엮어도 좋고, 뭐 댓글도 보니까 라이더 백 점 해주세요 안 박으면 이런 식으로 있던데 뭐 다 좋으니까 댓글 많은 참여 고맙습니다. 하여튼 그래서 오늘 쿠키런 오븐브레이크, 와, 레전더리 스킨 오늘 좀 구입해왔죠. 달빛술사 쿠키의 스킨 얻어봤는데 되게 이쁘네요. 그러니까 별가루 젤리 점수도 증가돼서 점수도 좀 올라갔고 되게 이뻐졌고 <laughs> 되게 마음에 듭니다. 근데 여기서 또 궁금한 게 그 다음 여러분 레전더리 쿠키 스킨 뭐가 나올까요? 제가 느끼기로는, 네, 제가 보기에는 어, 바랑우스가 나오지 않을까요? 희바 생각과 똑같으신 분. 하여튼 레전더리 스킨 나오면 또 준비해 보겠습니다. 아시겠죠? 그 다음에 또 이제 다음 영상은 머스터드맛 쿠키 스킨일 것 같습니다. 근데 좀 많이 남았어요. 언제 다 깨냐? 하여튼 다 깨면은요 여러분 머스터드맛 스킨 한번 영상 찍으러 오겠습니다. 떼타출과 뭐 이렇게 보여주면 되겠죠? 하여튼 좋아요 한 번씩, 희바 유튜브 구독 누르신 다음에 시청자가 되어보세요. 새로운 시청자는 언제나 환영이야. <laughs> 하여튼 다음 영상 때 만나요 여러분. 히바이.